Hello everyone. 사랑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잘 지냈죠? 벌써 십이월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바이블과 헌금이 준비됐다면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배 시작해요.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There is a God who made it all, everything we see. He built the mountains, filled the oceans, and he built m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Built for a purpose. Built for a purpose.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날마다 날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추세요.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in every way. I'm gonna let my little light shine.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날마다 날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출 때야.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안녕, 친구들.
어, 근데 왜 이렇게 깜깜하지?
어, 정말 오늘은 왠지 깜깜하고 어두운데?
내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아이, 너무 깜깜해.
맞아, 너무 깜깜하니까 답답하고 무서워. 선생님도 잘 안 보이고 친구들 얼굴도 잘 안 보여. 누가 불 좀 켜주세요. 우와, 이제 밝아졌다.
우와, 이제 무무가 잘 보인다.
무무는 빛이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어.
맞아, 빛은 꼭 필요해, 무무야. 우리 이번 달에 하나님 말씀 외웠잖아.
맞아, 양양아, 무무도 생각났어.
무무야, 그럼 우리 한번 같이 외워볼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Matthew five fourteen. Amen.
친구들아, 오늘 하나님 말씀 읽어줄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무무도 영어로 오늘 말씀 한 번 더 읽어줄게. In the same way, let your light shine before others, so that they may see your good works and give glory to your Father who is in heaven. Matthew five sixteen. Amen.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며 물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무슨 말씀이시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저기 산 위에 있는 마을 보이지? 네, 잘 보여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을까? 아니요. 예수님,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여요. 숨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말씀해 주셨어요. 캄캄한 밤에 등불을 켜놓고 그릇으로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에이, 그릇을 등불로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놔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방안을 환하게 밝혀주는 것처럼 너희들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춰줘야 해. 아, 우리가 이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착한 일을 하면 될까요? 예쁜 말을 하면 될까요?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안에는 빛이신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산 위의 마을처럼 어두운 방의 환한 등불처럼 감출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바로 이 세상의 빛인 거예요. 친구들, 이제 곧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죠? 선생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참 빛이신 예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이 어두운 세상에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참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성탄절을 기다리는 십이월 되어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우리에게 참 빛으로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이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보고 빛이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온 세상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자,
넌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마태 오 장 오 절 십사 절 말씀. 아멘. 너희 세상 빛이야. 영광을 찾아 이십팔 아멘.
너희는
너는 세상의 빛이야. 나짜 구구 오다 찌짜자자자 아멘. 너는 세상 빛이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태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The light of the world.
Matthew
Matthew
five fourteen.
five two Amen.
Amen.
Amen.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십사 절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음,
마태복음
마태복음 자,
오, 오 장 아니야, 십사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너 마태복음 단장 오 장 십 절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세상의 빛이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 잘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